예레미야 44장 애급당에 사는 모든 유다사람 곧 믹돌과 다바네스와 녹과 바드로스 지방에 사는 자에 대하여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예루살렘과 유다 모든 성읍에 내린 나의 모든 재난을 보았느니라 보라 오늘 그것들이 황무지가 되었고 사는 사람이 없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나 너희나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에게 나아가 분양하여 섬겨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킨 악행으로 말미암음이라 내가 나의 모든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어 이르기를 너희는 내가 미워하는 이 가증한 일을 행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에게 여전히 분양하여 그들의 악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으므로 나의 품과 나의 노여움을 쏟아서 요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를 불살랐더니 그것들이 오늘과 같이 폐허와 황무지가 되었느니라. 망군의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어찌하여 큰 악을 행하여 자기 영혼을 행하며, 요다 가운데에서 너희의 남자와 여자와 아이와 젖 먹는 자를 멸절하여 남은 자가 없게 하려느냐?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 손이 만든 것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너희가 가서 머물러 사는 애굽 땅에서 다른 신들에게 분양함으로, 끊어버림을 당하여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저주와 수치거리가 되고자 하느냐? 너희가 유다 땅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한 너희 조상들의 악행과 유다 왕들의 악행과 왕비들의 악행과 너희의 악행과 너희, 너희 아내들의 악행을 잊었느냐? 그들이 오늘까지 겸손하지 아니하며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 앞에 세운 나의 율법과 나의 법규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느니라.그러므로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보라.내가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여 환란을 내리고 온 유다를 끊어 버릴 것이며, 내가 또 애굽 땅에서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고 그리로 들어간 유다의 남은 자들을 처단하리니. 그들이 다 멸망하여 애굽 땅에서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이 칼과 기근에 망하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칼과 기근에 죽어서 저주와 놀랜과 조롱과 수치의 대상이 되리라. 내가 예루살렘을 벌할 것같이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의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벌하리니 애굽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려는 유다의 남은 자 중에. 피하거나 살아남아 소원대로 돌아와서 살고자 하여 유다 땅에 돌아올 자가 없을 것이라 도망치는 자들 외에는 돌아올 자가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리하여 자기 아내들이 다른 신들에게 분양하는 줄을 아는 모든 남자와 곁에 섰던 모든 여인 곧 애굽 땅 바드로스에 사는 모든 백성의 큰 무리가 예레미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하는 말을 우리가 듣지 아니하고 우리 입에서 낸 모든 말을 반드시 실행하여 우리가 본래 하던 곳 우리와 우리 손조와 우리 왕들과 우리 고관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하던 대로 하늘의 여왕에게 분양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리리라. 그 때는 우리가 먹을 것이 풍부하며 복을 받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였더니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양하고 그 앞에 전제 드리던 것에 패한 후부터는 모든 것이 궁핍하고 칼과 기근에 멸망을 당하였느니라 하며 여인들은 이르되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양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릴 때에 어찌 우리 남편이 허락 없이 그의 형상과 같은 과자를 만들어 놓고 전제를 드렸느냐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남녀 모든 물이 곧이 말로 대답하는 모든 백성에게 일러 이르되, 너희가 너희 선조와 너희 왕들과 고관들과 유다 땅 백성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분향한 일을 여호와께서 기억하셨고 그의 마음에 떠오른 것이 아닌가. 여호와께서 너희 악행과 가증한 행위를 더 참을 수 없으셨으므로 너희 땅이 오늘과 같이 황폐하며 놀랭과 저주거리가 되어 주민이 없게 되었나니 너희가 분양하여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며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율법과 법규와 여러 증거대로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재난이 오늘과 같이 너희에게 일어났느니라. 예레미야가 다시 모든 백성과 모든 여인에게 말하되, 애굽 땅에서 사는 모든 유다 사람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와 너희 아내들이 입으로 말하고 손으로 이루려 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서원한 대로 반드시 이행하여 하늘의 여왕에게 분양하고 전제를 드리리라 하였은즉, 너희 서원을 성취하며 너희 서원을 이행하라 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애굽 땅에서 사는 모든 유다 사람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나의 큰 이름으로 맹세하였은즉 애굽 온 땅에 사는 유다 사람들의 입에서 다시는 내 이름을 부르며 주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자가 없으리라 보라. 내가 깨어있어 그들에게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니. 애굽 땅에 있는 요다 모든 사람이 칼과 기근에 망하여 멸절되리라. 그런즉 칼을 피한 소수의 사람이 애굽 땅에서 나와 요다 땅으로 돌아오리니. 애굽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사는 요다의 모든 남은 자가 내 말과 그들의 말 가운데에서. 누구의 말이 진리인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곳에서 너희를 벌할 표준이 이것이라 내가 너희에게 재난을 내리리라 한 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그것으로 알게 하리라 보라 내가 유다의 시드기야 왕을 그의 원수 곧 그의 생명을 찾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긴 것 같이 에굽의 바로 호르바 왕을 그의 원수들 곧 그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예레미야 45장 유다의 요시아 왕의 아들 여호의 아김 넷째 해에 네리아의 아들 바루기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니라. 그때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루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도다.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에 그리하겠거니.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생명을노량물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46장 이방 나라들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애굽에 관한 것이라 곧 유다의 요시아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유브라데강가 갈그미스에서 바벨론의 르브간네살 왕에게 패한 액배 왕, 바로 누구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너희는 작은 방패와 큰 방패를 예비하고 나가서 싸우라. 너희 기병이여, 말에 안장을 지워타며, 투구를 쓰고 나서며, 창을 가며 갑옷을 입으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본즉 그들이 놀라 물러가며 그들의 용사는 패하여 황급히 도망하며 뒤를 돌아보지 아니함은 어찌 미냐. 두려움이 그들의 사방에 있음이로다. 발이 빠른 자도 도망하지 못하며 용사도 피하지 못하고 그들이 다 북쪽에서 유브라데 강가에 넘어지며 엎드러지는 도다. 강의 물이 출렁임 같고 나의 강이 불어남 같은 자가 누구냐? 애굽은 나의 강이 불어남 같고 강물이 출렁임 같도다. 그가 이르되 내가 일어나 땅을 덮어 성읍들과 그 주민을 멸할 것이라. 말들아 달려라, 병거들아 정신 없이 달려라. 용사여 나오라. 방패 잡은 고수 사람과 붓 사람과 활을 당기는 로딤 사람이여. 나올지니라 하거니와.그날은 주 망군의 여호와께서 그의 대적에게 원수감는 보복일이라 칼이 배부르게 삼키며 그들이 피를 넘치도록 마시리니 주 망군의 여호와께서 북쪽 요브라데 강가에서 희생 재물을 받으실 것이미로다처녀따애굽이여길레앗스로 올라가서 유향을 취하라.내가 치료를 많이 받아도 풀력이 없어 낫지 못하리라. 내 수치가 나라들에 들렸고 내 부르짖음은 땅에 가득하였나니 용사가 용사에게 걸려 넘어져 둘이 함께 엎드려졌습니다 바벨론의 누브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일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는 애굽에 선포하며 빅돌과 녹과 다베네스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국권이 서서 준비하라 내 사방의 칼에 삼키웠느니라 너희 장사들이 쓰러짐은 어찌함이냐 그들이 서지 못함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그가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 하심에 사람이 사람 위에 엎드려지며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포악한 칼을 피하여 우리 민족에게로 우리 고향으로 돌아가자 하도다. 그들이 그곳에서 부르짖기를 애굽의 바로 왕이 망하였도다. 그가 기회를 놓쳤도다. 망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르시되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그가 과연 산들 중에 다불같이 해변의 갈매같이 오리라. 애굽에 사는 딸이여 너는 너를 위하여 호로의 짐을 꾸리라, 노비 황무하며 불에 불타서 주민이 없을 것입니다. 애굽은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일지라도, 북으로부터 새파리 때가 줄곧 오리라, 또그 중에 고용꾼은 살찐 수송아지 같아서, 돌이켜 함께 도망하고 서지 못하였나니, 재난의 날이 이르렀고, 벌 받는 때가 왔습니다. 애굽의 소리가 뱀의 소리 같으리니, 이는 그들의 군대가 벌목하는 자같이 도끼를 가지고 올 것임이라.여호와의 말씀이니라.그들의 황충보다 많아서 셀수 없으므로 조사할 수 없는 그의 수풀을 찍을 것이라.딸 애굽이 수치를 당하여 북쪽 백성의 손에 붙임을 당하리로다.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라.보라. 내가 노예 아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 애국 신들과 왕들곧 바로와 미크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라.내가 그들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손곧 바벨론의 느부갓네 살 왕의 손과 그 종들의 손에 넘기리라.그럴지라도 그 후에는 그 땅이 이전같이 살살 곳이 되리라.여호와의 말씀이니라.내중 야곱봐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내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하시니라.아멘.